친구 만났네.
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물어요.
아, 물어요?
어, 예, 예, 어머머. 따라 앉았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물어.
어.
도대체 딱 일어나. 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. 아, 물구나.
어, 얘 물어요.
음, 안 되겠다.
얘가 너, 노견이어갖고 좀 자기한테 가까이 오면은 지를 해롭게 하는 줄 알고 물어요.
음.
가. 친구야, 너 가라.
안녕. 가자. 우리 가자. 우리도 가자.
가라. 쟤 왜 또 주저앉았어? 쟤 몇 살이에요?
이 열여섯 살이요.
에이? 어, 우리 돌체하고 일 년 차이네. 얘도 노견이네요. 얘는, 어.
완전히 뭐. 근데 얘는 순해요.
아, 얘도 이렇게 순했는데요.
예.
뭐 한 번 물리니까 진돗개한테 물린 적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서 경계하는구나.
어, 그래서 얘가 짖지도 못해요. 근데 또 개가 오면 저 물더라고.
음.
돌체야, 잠깐만.
그래도 좀 뭐게 관심은 보이네.
어, 관심은 보이는데 확 물어버려.
아, 그러면 안 됐다.
아, 그래, 그래서 안 돼. 병원. 야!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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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병원 가. 아, 그만해.
우린 가자, 우린 가자. 우린 그만 가자. 친구 안녕.
돌체야, 일로 와, 너 일로 와.
그래.
안 돼, 친구 물면 안 돼.
친구 안녕.
큰일 나, 또 친구 안 돼.
어.
쟤도 노견이어갖고 안 돼.
노견이라 끼리끼리 <laughs> 통하는 데가 있지 않을까.
어, 안 돼. 돌체야, 야, 힘들어, 너도. 여기서 손 좀 버리고 올게. 너 가까이 오지 마.
음. 친구 문대. 물어서 안 된대. 네, 안녕히 가세요.
가자, 가자. 끌면 안 돼, 끌면 안 돼. 돌체야, 끌면 안 돼.
어, 그래도 보고 싶은가 봐.
어, 아, 안 돼. 다리 아파, 더. 아, 안 돼. 아이고, 진짜.
<laughs> 우린 가자.